칠 위 진해성, 육 위 송민준, 오 위 최수호, 사 위 박지현, 삼 위 나상도, 이 위 김용필, 일 위 안성훈.
미스터트롯 온라인 응원투표 칠 주차 투표 결과가 공개됐다. 일 위 안성훈, 이 위 김용필, 삼 위 나상도, 사 위 박지현, 오 위 최수호, 육 위 송민준, 칠 위 진해성 이렇게 톱 칠 위 순위에 등극했다. 황민호는 이번에도 순위에서 제외됐다. 이날 투표는 이월 십칠일부터 이월 이십이일까지 육 일간 진행되었으며 이백구십만 명이 넘는 투표 참여를 보이며 미스터트롯 방영 이후 역대급 많은 참여율을 보였다. 저번 육 주차 응원투표는 이백칠십만 명이 참여했고 오 주차에는 이백삼십만 명이 참여했다. 이번 칠 주차에는 이백구십만 명이 넘는 참여율을 보이며 우승을 향한 준결승 결승 무대로 이어지고 있는 무대에 뜨거운 열기가 전해졌다. 앞서 육 주차 응원투표에서는 황민호가 순위에서 실종되며 충격을 안겼는데 황민호 대신 박성훈이 자리를 대신했다. 육 주차 응원투표 순위는 일 위 안성훈, 이 위 박지현, 삼 위 김용필, 사 위 나상도, 오 위 진해성, 육 위 최수호, 칠 위 박성훈이 등극했다. 최수호는 이 주 연속 진을 등극한 상황이라 계속해서 순위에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. 이번 칠 주차 응원투표 응원 댓글에는 다양한 참가자를 응원한 댓글이 달렸는데 이중 진해성, 박지현, 최수호, 송민준, 안성훈을 응원하는 댓글이 압도적으로 많았다. 황민호는 화제성과 스타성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지만 저번 육 주차 응원투표까지는 큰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의아함을 더했다. 현재 라이벌전에는 열여섯 명이 참가해 열 명이 준결승으로 진출하게 되는데 이번 대진표는 나상도 vs 황민호, 최수호 vs 길병민, 송민준 vs 장승우, 추혁진 vs 김용필, 박성훈 vs 송도현, 윤지편 vs 박지현, 이하준 vs 진욱, 진해성 vs 안성훈이다.